이렇게 새성전에서 이렇게 입당 예배를 드리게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오늘의 이 시간이 있기까지 섬기고 수고하신 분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이제 성경 이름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아, 다니엘, 뭐 베드로, 요셉 다 부모님들이 그 이름 질 때는 자녀들이 다니엘 같이 되기를 소원해서 또 요셉 같이 되기를 소원해서 뭐 에스더 같이 되기를 소원해서 기도하다 그런 감동을 받아서 아마 이렇게 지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사도행전 선교회도 그랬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주님이 주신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어, 그래서 사도행전을 잘 재현해 내시기를 그렇게 바랍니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니까 한 어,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백이십 문도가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다 성, 성령 받았다고 하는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성령의 불이 떨어지고 난고 방언으로 세계 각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어, 또 서로 네 것 내 것 가리지 않고 유무상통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모인 곳이 진동하고 이 빌딩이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진동이 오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이제 전 세계로 복음이 이제 확장되어 나가고 여기서 기도하면 옥문이 열리고 또 정말 성경에 있는 그 많은 기적들이 다 재현될 뿐더러 이십일 세기 버전으로 다 나타나기를 바랍니다. 한 가지 이 선교는 또 동시에 순교의 역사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야고보 순교하고 또 베드로도 죽이려고 가두었다가 옥문이 열려서 이제 나왔지만 또 베드로도 또 순교합니다. 스테반이 순교하고 그래서 정말 이 성령의 역사와 순교의 역사가 함께 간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이십일 세기 복음과 함께 또 이 순교의 모든 것들도 영광으로 알고 받는 그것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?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후를 계속 써내려가서 그것이 정말 이제 이 전국과 세계교회에 정말 많은 감동과 또 경각심을 주고 일으키는 그런 정말 세계교회를 함께하고 세계교회를 섬기고 세계교회를 정말 기도와 성령의 권능으로 그렇게 섬기고 선도하는 그런 신사도행전을 써내려가는 그런 사도행전 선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